가야인의 조상이 설마 선비족일 수도 있을까요? 기원전 1세기 만주와 내몽골 일대 말을 타고 달리는 강인한 유목민들. 그들은 바로 선비족입니다. 흉노에서 갈라져 나온 강력한 부족으로 나중에 북위를 세우며 중국 북부를 지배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일부 학자들과 민간 연구자들이 가야인의 조상이 선비족일 수도 있다 는 주장을 펼칩니다. 왜일까요? 언어적 유사성, 철기문화의 닮은 꼴, 북방에서 남쪽으로 이어지는 이동 경로 등을 이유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야는 고구려, 백제와는 다른 독립적인 문화권이라는 점도 주목받습니다. 혹시 북방 유목문화가 한반도 남부에 스며든 걸까요? 하지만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신중한 입장입니다. 선비족은 투르크계 또는 몽골계로 분류되고 가야는 한반도 남부 토착 세력이자 해상 교역의 강자였기 때문입니다. 선비족은 가야의 조상일까? 현재로선 증거 불충분, 상상력 충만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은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역사는 단절이 아닌 흐름이며 우리가 누구인지를 묻는 여정은 언제나 새로운 시각을 열어준다. 고대사의 미스터리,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